창세기 십오 장, 자신을 담보하신 하나님. 창세기 십오 장에는 중요한 말씀들이 풍성합니다. 그 중에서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한 말씀을 핵심으로 삼은 것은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구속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제여 해결해야 할 난제이기 때문입니다. 십오 장은 이후에 하고 시작이 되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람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하심은 롯을 구출해 오는 싸움 후에 대적이 반격해 오지나 아니할까 하고 두려워했기 때문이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신 것은 소돔 왕이 주는 재물을 포기한 것에 대한 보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상급이 되어주신다면 더 바랄 것이 무엇이란 말인가? 십오 장을 해석하는 열쇠는 아브람이 제기한 두 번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에 있습니다. 첫째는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한 질문이되 하나님께서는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고 대답하십니다. 이 상속자가 일차적으로는 이삭으로 주어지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세 번째 세워주시는 메시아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이 메시아 언약을 믿고 의롭다함을 얻은 것입니다. 이 점을 신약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합니다. 아브라함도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핵심적인 주제가 등장하는데 그것이 의롭다함입니다. 의롭다함만 얻으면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있고 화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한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 하나님께서는 언약식을 행해 주셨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의 유목민들은 가축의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쌍방이 지나감으로 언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하고 지나간 것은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상징하는 횃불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언약에 자신을 담보하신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하면 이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를 쪼개도 좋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땅을 주시되 당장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하고 출애굽 때에 주시리라 하십니다. 언약하신 바에 자신을 담보하신 말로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셔야 마땅하십니다. 자신을 담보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성실하게 응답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해 봅시다.